I'm in a jam.
I'm in a jam. 나는 잼 안에 있다.
I'm in hot water.
나는 뜨거운 물 안에 있다. 원어민들은 많이 쓰지만 우리는 잘 모르고 있는 전치사 in 표현들 쉽고 빠르게 이해하는 지름길로 안내할게요. 안녕하세요. 늦었을 때 빠른 영어 지름길 영어의 제이슨입니다. 지금 나오는 문장들을 잘 보면 우리 눈에 너무나도 많이 익숙한 단어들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잼은 우리가 식빵에 발라 먹는 그 잼을 의미합니다. 그럼 I'm in a jam. 나는 잼 안에 있다 라는 뜻일까요? 이 부분도 우리가 원리를 이해하면 바로 써먹을 수 있게 되는데요. 우리가 배웠던 전치사 in의 예들은 in the room, in the house 이렇게 장소의 개념으로만 배웠었는데, 하지만 앞으로는 이렇게 한번 써먹어 보세요. 전치사 in 다음에 상황에 관련된 단어를 넣게 되면 내가 그 상황에 처해 있다는 뜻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위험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danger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럼 I'm in danger 이 문장의 뜻은 어떻게 될까요? 내가 위험에 처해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와 트러블이 생겼을 때가 있는데요. 이 트러블이라는 단어도 영어이기 때문에 I'm in trouble. 내가 트러블에 있는 상태, 즉 나 문제가 생겼어라는 뜻이 됩니다. 확실히 전치사 in 다음에 상황에 관련된 단어를 넣으면 쉽게 표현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봤었던 잼이라는 단어를 보면 잼의 특성이 끈적끈적하고 잘 달라붙습니다. 끈적끈적하고 달라붙게 만드는 상황, 즉 오도 가도 못하는 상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와 비슷한 원리는 다른 단어에도 적용이 되는데요. 지금 보이는 그림이 혹시 무엇인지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한 번쯤 먹어본 적이 있는 음식, 피클입니다. 일반적으로 피클은 오이를 절여서 만든 음식인데요. 마찬가지로 전치사 in 다음에 피클이 오게 되면 뭔가 쩔어 있는 상태, 즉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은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문장의 뜻을 한번 볼게요. 내가 아주 뜨거운 물 안에 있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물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불편하고 당장 물 밖으로 나가고 싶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큰일 난 상태, 즉 나 큰일 났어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전치사 in 다음에 상황에 관련된 단어를 넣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감정에 관련된 단어도 넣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충격을 받았을 때 영어로 쇼크라는 단어를 쓰는데 전치사 in 다음에 감정에 관련된 단어 쇼크를 넣어보면 I'm in shock, 나 충격받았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누군가를 좋아해서 사랑에 빠졌을 때 전치사 in 다음에 love를 넣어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위기가 좋을 때는 영어로 무드가 좋다 이렇게 사용하게 되는데요. I'm in a good mood. 오늘은 기분이 좋아. 그럼 기분이 안 좋다. 이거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good의 반대는 bad이기 때문에 I'm in a bad mood. 그럼 여기서 좀 더 응용을 하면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나 농담할 기분이 아니야. 나 일할 기분이 아니야. 이렇게 뭐뭐 할 기분이 아니야. 이런 표현도 쓰는데요. I'm in no mood to joke. I'm in no mood to work. 지금 배운 문장들을 잘 보면 우리가 이미 아는 단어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양하게 영어를 사용하는 지름길을 배우지 못했었는데요. 오늘 배운 전치사 in뿐만 아니라 전치사 on, at 등등 필수 전치사 12개 그리고 필수 동사 10개에 대한 지름길을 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지름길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영어의 원리를 배웠다면 반드시 꼭 알아야 할 단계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을 보고 무슨 뜻인지 맞춰보도록 할게요.
I'm in no mood. I'm in no mood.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아까 우리가 배웠던 표현들인데요. 그럼 천천히 다시 한번 더 들어볼게요.
I'm in no mood. I'm in no mood.
이번에는 자막을 확인하겠습니다.
I'm in no mood.
우리가 방금 전까지 배웠던 표현인데요. 나 그럴 기분이 아니야 라는 뜻입니다. 단어도 너무나 쉬운 이 문장이 왜 잘 안 들렸을까요? 그건 바로 그동안 우리가 영어를 배우던 습관 때문인데 우리가 이 문장을 읽을 때는 대부분 I'm in no mood 이렇게 읽지만 실제 원어민들의 발음은
I'm in no mood.
I'm in no mood,
I'm in no mood.
I'm in no mood, I'm in no mood 이렇게 또박또박 읽는 것이 아니라 연속된 소리, 즉 연음으로 영어를 읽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I'm in no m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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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no mood. 그럼 이번에는 아까 우리가 배웠었던 다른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I'm in a jam. I'm in a jam.
이번에는 소리가 좀 더 잘 들리는데요.
I'm in a jam.
우리가 아까 배웠던 표현입니다. 이 문장도 I'm in a jam이 아니라
I'm in a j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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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a jam. 그럼 배운 소리가 잘 들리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I'm in no mood.
I'm in no mood.
I'm in no mood.
I'm in no mood.
I'm in a jam.
I'm in a jam.
I'm in a jam.
I'm in a jam. 우리가 연습했던 소리가 다른 영상에서도 동일하게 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영어 공부 방법은 주로 책을 통해서 글자를 통해서만 공부한 적이 많았었는데요. 더 이상 헛수고하는 길이 아니라 이제는 효과가 빠른 지름길을 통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첫 번째 영상은 전치사 in 다음에 감정에 관련된 단어입니다.
I'm in shock. I'm in shock.
나 충격받았어 표현인데요. 같이 따라해 볼게요.
I'm in shock.
I'm in shock. 쇼크가 아니라 shock.
I'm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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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ck. 그럼 이번에는 나 사랑에 빠졌어. 이 표현 혹시 생각나시나요?
I'm in love with you. I'm in love with you.
네, 맞습니다. 전치사 in 다음에 love를 넣으면 되는데요. 같이 따라해 볼게요.
I'm in love wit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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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love with you. 혹시 통증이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생각나시나요? 네, 통증은 영어로 pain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전치사 in 다음에 pain이 들어가면 어떤 뜻이 될까요?
I'm in pain. I'm in pain.
통증 때문에 아픈 상태, 나 지금 너무 아파 라는 뜻이 됩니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
I'm in pain.
I'm in pain. 폐에 강세를 주면서
I'm in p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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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pain. 그리고 아까 배운 표현 중에 나 기분이 좋아 이런 표현도 있었는데요. 이거는 전치사 in 다음에 어떤 단어를 넣으면 될까요?
I'm in a good mood. I'm in a good mood.
Good mood. 기분이 좋은 상태를 의미하는데 같이 따라해 볼게요.
I'm in a good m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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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a good mood. 그럼 이번에는 오늘 기분이 안 좋아 이 표현은 영어로
I'm in a bad mood.
I'm in a bad mood. Bad mood가 아니라
I'm in a bad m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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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a bad mood now.
I'm in a bad mood now.
I'm in a bad mood now.
I'm in a bad mood now. 그리고 우리가 배운 표현 중에 나 그럴 기분이 아니야 이런 표현도 배웠는데요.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I'm in no mood. I'm in no mood.
I'm in no mood. 나 그럴 기분이 아니야. 같이 따라해 볼게요.
I'm in no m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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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no mood. 그럼 배운 표현들이 잘 들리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 충격받았어.
I'm in shock.
I'm in shock. 쇼크가 아니라 shock.
I'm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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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ck. 나 사랑에 빠졌어. 전치사 in 다음에 love를 넣어주면 됩니다.
I'm in love wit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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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love with you. 나 너무 아파. 통증은 영어로 pain이기 때문에
I'm in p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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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pain. 오늘은 기분이 좋아.
I'm in a good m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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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a good mood. good의 반대는 bad이기 때문에
I'm in a bad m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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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a bad mood. 나 그럴 기분이 아니야.
I'm in no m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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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no mood. 우리가 영어 배운 지 몇 번 되지 않았는데 배운 영어가 이렇게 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어는 지름길로 가게 될 때 재미가 있고 꾸준히 할 수 있게 되는데요. 현재 지름길 영어에서는 기초부터 체계적으로 약 300강에 5356개의 영어 장면들과 함께 다양하게 영어를 즐길 수 있는 지름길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좀 더 쉽고 빠른 지름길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지름길을 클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이번에는 전치사 in 다음에 상황에 관련된 단어를 넣어 볼 텐데요. 전치사 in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jam이 들어가면 뜻이 어떻게 될까요? 잼은 끈적끈적하니까 이런 뜻이 됩니다.
I'm in a jam. I'm in a jam.
잼 안에 갇혀서 움직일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그럼 같이 따라해 볼게요.
I'm in a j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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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전치사 in 다음에 상황에 관련된 단어를 넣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위험한 상황은 어떤 단어를 넣으면 될까요?
I'm in danger. I'm in danger.
I'm in danger. 나 지금 위험해라는 뜻인데 바로 따라해 볼게요.
I'm in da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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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danger. 그리고 우리가 급한 상황에서는 이런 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I'm in a hurry. I'm in a hurry.
우리가 잘 아는 단어 hurry up에서 hurry, 급한 상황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I'm in a hurry, 나 지금 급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
I'm in a hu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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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a hurry. 그리고 우리가 배운 표현 중에 트러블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같이 따라해 볼게요.
I'm in trouble.
I'm in trouble. 트러블이 아니라 trouble.
I'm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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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ouble. 그럼 배운 내용들이 잘 들리는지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무것도 못하겠어.
I'm in a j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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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a jam. 나 지금 위험해.
I'm in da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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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danger. 나 지금 급해.
I'm in a hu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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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a hurry. 나 지금 큰일 났어.
I'm in trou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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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 trouble. 오늘 이 시간에는 전치사 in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는데요. 좀 더 쉽고 빠른 지름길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지름길을 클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영어 인생의 지름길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